제가 1경기 당신을 치는 거 보면서 느낀 게 있어요. 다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거, 다 제가 20살 때 했던 거, 비트 짜고 랩 짜고 다 했던 거예요. 귀여워요. 그래서 선배들 입장으로서 조언을 좀 하면서 당구를 좀 쳐드릴게요. 하지만 실력적으로 압살하는 것까지 놓치지 않을 겁니다. 가시죠. 아, 찌!
사실 대한민국 힙합 지금 좀 병들었어요. 리스너들의 귀도 올라가야 된다.
뭐 아세요?
1억짜리 곡을 들려줘도 1,800만짜리 이어폰을 뭘 하냐고.
저? 그 힙합을 처음부터 웨이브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는 중학교 1학년 때인가요?
에미넴.
네, 에미넴 노래 들으면서 이게 음악이구나, 그렇게 시작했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영어 가사 네이버 그 당시에 이제 블로그에 검색해가면서 그 당시 영어를 제가 몰랐기 때문에 한글 발음으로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아, 얘기 좀 하고 넘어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엄마의 스파게티가 묻었고 그런 가사들이 있습니다. 내 음악가들 유치하고 그런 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 개 치고 한번 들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비기로 시작했습니다. 비기.
아니 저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잘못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야, 까비.
아, 조금 모자랐다. 오케이.
오! 아, 샤.
됐어. 우와! 우와! 나나. 오케이. 자, 쿠션 칠 때 항상 듣는 소리가 너무 풀 배팅으로 나간다. 지금 거는 부드럽게.
오, 오히려 세게 쳐서 들어갔는데.
진골.
Good.
진골이.
백도.
저 인정하지 않아요, 방금 곡은.
왜요?
편법이니까.
뭘 평범해요, 저.
클래식하지가 않았어요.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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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곡을 하나 쓴다는 마인드로 하라고. 공이 음표야.
와.
이가 아니라 메시지를 준다고 가정하면
아,
모아 주고.
점수 5점 빼고 토크할게요.
오케이.
와, 진짜야?
좀 내서 먹어.
그러니까 이런 걸 음악으로 하면 8비트.
그렇죠? 야, 진짜 아깝다 이거는.
샤.
잘 풀었다.
허허.
가 아닌 진키.
야!
오!
어머나?
아, 일로 볼걸 그냥.
오, 그렇지.
왔다.
아, 진짜 똑같이.
그렇지.
맞쥬?
아, 설마.
그렇지.
설마! 그렇지.
편법 클래스.
지가 하면 클래식, 남이 하면 정크푸드고.
기본까지 클래식.
그래, 맥도널 기름이 많아 클래식함을 절대 몰라 넌. 에이.
그렇죠. 이런 거예요.
역성. 아, 지랄하지 마. 아!
아, 진짜 너무 아쉽다 이거는.
모아치기 제대로.
두.
샷.
이런 접근 푸사한테 지기 싫어요.
불량식품이 인기가 많아요.
저 발언권 생겼습니다.
일단 더 치고 오세요.
오늘 딱 생각이 든 게 뭔지 알아요?
뭐요?
승글징글 디스곡을 하나 내야겠다. 자신감이 이제 좀 붙었거든요.
음악을 시작하고 삶의 변화가 좀 일어났나요?
아, 있어요. 화가 좀 많아졌어요.
나이스.
가세요.
뭐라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거 쫑나는데. 내가 말했잖아요. 보여요 이제.
정화. 회전이 너무 많아요.
조용. 가만. 모아치기까지. 딱 좋아.
아, 저 미안.
존나 얌생이.
미안, 저 새끼는.
예.
저 스킬 안 맞추면 이렇게 공이 안 나올까요, 저는?
꼭 그러진 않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죽었죠. 살았죠. 저랑 치다 치니까 쉽죠 얘는.
툭, 툭.
모입니다. 이런 거를 잘 외워둬. 아, 오히려. 오, 죽으러 가는 길.
아, 네! 랄랄랄랄랄랄라. 아, 너무 밥을 주는데, 그죠?
100%죠. 그렇.
그렇지! 당구의 100.
프로는 있죠?
쳐. 아, 이거 들어가면. 오, yes.
아, 이 사람아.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안 돼! 야야야!
진짜 이건 100%.
나 이런 공 진짜 어려워.
아, 그래도 100%.
와, 이 새끼는 진짜. 나 왜 화가 났지?
자, 저 이번 트랙 정했거든요. 뭐예요? 아이스 에이지.
그렇지. 아, 내가 대대를 치다 와서 그런가?
얘는 한 컷이 안 된다. 자, 승규씨 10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진짜 이렇게 치네?
그래서 승단에 가야죠.
아니요, 가만히 좀요.
오?
요.
진짜다. 어머? 나이스, 잘 쳤는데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어머나. 와.
와.
그냥 지금도 그렇지.
생각이 정확하게 있었어.
딱 모아치기까지 완벽하게.
깨비스. 나이스.
Good.
그렇지. 정확하게. 와. 내가 원하는 대로 친다 얘는.
아, 확히냐. 아. 야, 이거 왜 풀려 회전이? 와, 오, 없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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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있지 있지.
어!
왜. 됐어. 보지마. 됐어.
안 되는데 이거. 당구를 모른다 너네는.
오케이, 개싸움 시작됐습니다.
빠르게 훑고 지나가면서 정확하게.
맞축 없나요?
없죠.
아!
승규씨, 제가 아까 딱 여기서 역전했어요.
예, 예. 아, 그럼요.
두 명 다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어? 오씨, 깜짝이야. 죽지 말고, 제발!
요.
배팅 세게 하지 말라니까 왜 또 그랬대?
아,
그게가 아니라 하지 말라니까? 힘, 너는 배팅 좀 해라.
왜 어려워? 어떻게 치냐? 아, 그래. 내서 맞아.
얘는 다 했다.
알았어, 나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
그러니까 네가 유라 누나랑 어떻게 비빈다는 거야? 이 실력으로 우리도 못 이기는데. 얘네 몇 점이야?
원래 25점.
알았어요, 다음에 보자.
그렇지.
Good.
주라.
조단.
와. 우와. 우와.
와. 아. 그렇지.
아.
됐어. 왜 아쉬워? 까비.
아.
옳지 옳지. 이게 맞지.
안 돼! 맞춤 없지?
없지.
오, 이거.
이제 압도를 쳐.
슈어리가 빡세.
오른.
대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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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안 돼!
아, 뒤에 영상 왜 1분밖에 안 남았지? 아.
아, 또 후고 있잖아요.
The King.
The Zing Back. Nice, nice. 실력대로 갔습니다. 오늘은 제가 1등, 너 2등, 너 3등.
이 기분을 비트로 승화를 해야 돼.
일단 요 뒤에 승준이가 랩하는 모습까지 다 넣어드릴게요. 이 기분을, 예.
제가요? 제가 랩도 해요.
이 기분을 랩으로 승화시켜서 다음에는 이제 beatmaker로 초대석 한번 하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저스디스 쇼미 나가면 우승이라며. 근데 저스디스가 누군지 누가 알아? 몰랐다면 귀를 막고 눈을 가렸던 따봉부 크램에서 나와 찾아라 savage like me. 네가 뭔데 가르침이라고 하며.